그러면 중계석으로 한번 화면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민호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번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우승 소감 먼저 여쭐게요.
일단 준비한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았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 나왔어가지고 저도 어느 정도 만족하는 부분이고, 이제 이 시합을 끝내고 동아마라톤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예, 동아마라톤에서 진짜 정말 오랜만에 2시간 10분 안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앞서 또 훈련 과정이 좀 쉽지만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동계훈련에서 이번 훈련 때 좀 어떠한 것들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셨을까요?
네. 아무래도 올해 또 아시안게임 선발전이 또 이제 재선발전이잖아요. 예, 분명 작년보다 더 좋게 준비하려고 정말 힘들게 운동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100%로 뛰었었을 때 2시간 9분이 아니라 7, 80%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이더라도 2시간 9분을 뛸 수 있을 정도로 강도 있게 훈련을 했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자신감 있는 또 올 한 해의 박민호 선수의 모습을 기대하게끔 만든 그러한 인터뷰 내용이었었고요. 다음으로 오늘 또 레이스를 펼친 키무타이 선수, 이사 키무타이 선수와 또 같이 훈련을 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네.
키무타이 선수와도 좋은 영향력을 서로 주고받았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식으로 함께 좀 도움을 주고 그랬나요?
네, 맞습니다. 네. 물론 저 혼자 했으면은 정말 힘들었을 법한 운동들이었는데 아이삭 선수가 옆에서 <laughs> 같이 도와줌으로 인해서 진짜 정말 많은 동기부여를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저보다 퍼포먼스적으로 너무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힘들었을 때 항상 이게 계속 앞으로 끌고 와주는 선수거든요.
네.
워낙 이렇게 <laughs> 항상 웃고 있는 선수라서, 예, 정말 긍정적인 걸 많이 배우게 해줬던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얘기를 하면서 웃음을 멈출 수가 없던 게 저희 중계석 바로 앞에서 지금 <laughs> 키무타이 선수가 막 사진을 찍고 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박민호 선수.
네.
또 박민호 선수의 우승을 진심으로 좀 축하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앞서 약간 보여주시긴 했는데 이번 올 한 해 2023년 박민호 선수의 기록을 저희가 기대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목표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일단은 저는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는 선수가 최대한 빠르게 하루 한 시합이라도 한 대회라도 빠르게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야 또 제 위에 더 좋은 선배들과 지금 아래서 올라오고 있는 후배들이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충분히 국제적인 선수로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바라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말이 좀 샜는데.
<laughs> 저 또한 박민호 선수가 국제적인 선수가 되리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인터뷰 마지막 질문으로 올 한 해 이제 사실상 첫 번째 대회가 끝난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입니다. 올 한 해 아직 많은 대회들이 남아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또 도움을 주실 텐데 그러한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메시지 전해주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국민 여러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오늘의 대회로 저라는 선수를 인지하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실 것 같은데, 그 격려에 보답을 하기 위해서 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한 대회 한 대회 좋은 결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준 멋진 모습은 시작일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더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코오롱의 박민호 선수 오늘 대회의 우승자 함께 만나보았습니다.